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친물개입니다. 전주 아시아 태평양 마스터즈 대회에 자유형 200m를 출전을 하였는데요. 제 영상을 제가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 3번 레인이 접니다. 제가 밥을 좀 많이 먹었어요. 아, 뱃살이, 아우, 뛰지마, 뛰지마. 어우, 살 떨려, 뛰지마. 어우, 이제 굉장히 많은 인원이에요. 이게 앞에 조, 이게 저희가 1조고 그 다음에 2조도 있습니다. 자, 200m 같은 경우에는 뭐 대시 느낌보다는 그냥 한 팔 한 팔 도착하고 땡겨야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도착할 수 있어요. 그냥 막 땡기면은 죽습니다. 자, 준비를 하고 있네요. 자, 저는 3번 레인에 있고요. 자, 준비를 하고 있네요. 반응 속도는 어우, 빠르네요. 자, 이게 처음부터 달리면은 좀 힘들어요. 근데 저는 조금 달리고 있어요. 자, 처음에 <laughs> 달려내면서 그 다음에 컨디션을 보거든요. 처음에 한 30초 정도 찍으려고 했는데 29초에 턴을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한 1분 3초, 4초 이렇게 100m 1분 4초에 갔다가 올 때 1분 5초에 이렇게 오려고 했는데 잘 안 됐어요. 자, 29초 76에 턴했네요. 제가 첫 대회 나갔을 때가 29초 6이었던 것 같아요. 자유형 52. 근데 지금은 옛날이랑 다른 게 뭐냐면요. 일단 물잡기 자체가 달라요. 물이 엄청 무겁게 잘 잡혀요. 엄청 무겁게 잡히면서도 길게 민다는 게 느껴져요. 근데 이게 제가 옆에 분을 봤는데 똑같이 거의 저를 따라오시더라고요. 굉장히 빠르시더라고요. 자, 제가 이제 턴하고 이제 150으로 가고 있죠. 이게 강습 때처럼 습관이 뭐냐면요, 가운데로 나와야 되는데 살짝 옆으로 나와요. 턴할 때 아주 좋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힘이 들어요. 제가 여기서 힘이 들 때 어떤 기술을 썼냐면요, 아까 그 지방 떨리는 거 있죠. 그 지방, 이 지방 에너지를 그대로 축적해 놓은 지방 에너지를 스퍼트 할 때 씁니다. 뭐 기분 탓일 수도 있지만은 이 지방 에너지 원으로 마지막에 남은 힘까지 다 쓸어 모아서 에너지를 발휘합니다. 자, 농담이고요. 자, 마지막에는 진짜 쥐어짜야 돼요. 힘들기 때문에 발차기나 뭐 팔 이런 거 강하게 쥐어짜내야 돼요. 그래야지 조금 더 쥐어짜내야지 기록이 조금 더 단축이 될 수 있어요. 좀 마지막에 아쉬운 게 숨 참고 조금 더 스퍼트를 했었어야 되는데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호흡할 때 살짝 끊기는 모습이 보이는데 조금 아쉽긴 한데 마지막에 끝까지 달리고 있네요. 예.
자, 이렇게 해서 2분 11초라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제 공식 기록은 아니지만 비공식이 2분 14초였는데 무려 3초나 단축했네요. 이 200m를 나가고 나서 느낀 점은, 아, 발차기 연습을 진짜 많이 해야 되구나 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컨디션만 좋으면은 좀 어느 정도 커버가 될 것 같은데, 이 발차기가 진짜 마지막에 다리가 안 움직여 가지고 마지막에 그 휠체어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은 그 느낌이에요. 허벅지가 터져 터져 죽는 줄 알았습니다. 이게 발차기 훈련이 안 돼 있으면 정말 힘들다는 거를 깨달았습니다. 아마 200m 해보신 분들은, 아마 100m, 200m 해보신 분들은 아마 깨달으셨을 거예요. 아, 다리가 정말 힘들다. 자, 이렇게 좋은 기록을 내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원래는 장거리 수영, 뭐 접영 이렇게 많이 하고 단거리도 하고 뭐 이것저것 다 합니다. 이렇게 다 하면서 이것저것 다 시도해봐요. 아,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페이스가 안정적이고, 이렇게 하면은 초가 안 나오고, 이렇게 하면 초가 좀 잘 나오고, 이렇게 하면 좀 덜 힘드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이것저것 해보면서 깨닫고 있어요. 결론은 이 스피드가 굉장히 중요해요. 물을 밀어내는 스피드, 그 다음에 발차기 속도, 이 차는 스피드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기록 싸움에서는 이런 그 민첩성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 그 물잡기 같은 경우에는 좀 제일 어려운 게 이 물을 잘 잡으면 잘 잡을수록 굉장히 무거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 힘이 받쳐져야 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 힘이 좀 받쳐지지 않으니까 물을 살짝 흘리게 돼요. 그게 느껴져요. 그래서 결론, 오늘부터 패들 끼고 <laughs> 연습을 좀 더 해야겠어요. 왕패들 끼고 물을 강하게 미는 연습을 좀 해야겠어요. 거기다가 이 강한 스트로크를 하려면은 이 어깨 유연성이나 이런 어깨 근력을 좀 더 강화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느꼈어요. 이 마지막에는 물을 그 마지막에 밀려고 해도 잘 안 밀리더라고요. 자, 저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